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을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리라. 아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되는 가을비로 인하여 낙엽들이 나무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무는 겨울을 맞이할 것입니다. 어쩌면 나무를 가장 정확히 볼 수 있는 계절은 바로 겨울인 것 같습니다. 풍성한 녹음과 화려한 단풍도 모두 진 그 모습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무의 적나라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인간은 고난이라고 하는 겨울을 마주합니다. 고난 속에 우리는 존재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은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기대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겨울을 가리켜 축복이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겨울이 지나가면 항상 봄이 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던 봄이지만 안타깝게도 그 따스함에 취한 우리는 존재의 연약함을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에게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그 해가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봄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은 승승장구했고 찾아온 봄의 기운 속에 암몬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직접 전쟁에 출정하지 않고 예루살렘 궁에 그대로 머물며 봄을 만끽했습니다. 다윗은 봄이 자신의 존재를 잊어버릴 수 있는 타락의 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자기 부하들은 목숨을 내놓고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고 있을 그때 다윗은 저녁까지 왕궁에서 낮잠을 잤습니다. 평온함에 취한 다윗의 눈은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은 목욕하는 한 아름다운 여인에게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람을 시켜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보게 했습니다. 다윗의 명령을 받은 사람은 그녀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3절입니다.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그는 단지 밧세바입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지 않고 그녀의 출신과 배경 그리고 심지어 남편이 있다는 사실까지 담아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귀에는 그 내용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봄의 기운에 취해버린 다윗은 욕망이 이끄는 대로 밧세바를 데리고 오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다윗에게 인간의 도의 따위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겨울의 다윗은 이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사울을 손쉽게 죽일 수 있는 상황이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사울의 옷자락만 자르면서도 괴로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밧세바를 범한 다윗은 자신의 범죄가 드러나지 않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죄는 밧세바가 임신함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드러난 죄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또 다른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우리아의 아내를 임신시킨 것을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에게 휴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모든 계획은 수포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명령을 받은 우리아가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11절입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다윗의 행보와 대조가 되는 우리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아는 헷사람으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언약궤를 언급한 것으로 보아 그에게는 신앙과 경건이 있었고 상관과 동료들에 대한 충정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켰어야 했습니다. 자신에게 허락된 기회를 또 다른 죄로 덮으려고 한 다윗의 타락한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봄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의 삶은 겨울의 시간을 항상 기억해야만 합니다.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평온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해야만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따스함에 취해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을 저지르기보다 하나님의 기회 속에 자신의 삶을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 엎드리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